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도 저희를 이 자리로 인도하여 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부끄러운 죄를 짓고 살아가는 저희들이지만 이 시간 용서하여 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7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87장입니다. 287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6장 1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스가랴서 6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스가랴 6장 1절부터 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산이더라.
첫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둘째 병거는 검은 말들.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넷째 병거는 어룽지고 건장한 말들이 메었는지라.
내가 내게 말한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냐이까 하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검은 말은 북쪽 땅으로 나가고 흰 말은 그 뒤를 따르고 얼룩진 말은 남쪽 땅으로 나가고.
건장한 말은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고자 하니 그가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라 하매 곧 땅에 두루 다니더라. 그가 내게 외쳐 말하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하더라. 아멘. 이 시간 심판을 통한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항상 심판을 동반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날은 어떤 사람을 구원하시는 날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 때 하나님은 애굽을 심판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예루살렘이 멸망당할 때에도 하나님은 언약 백성들을 심판하시는 중에도 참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 가운데서 건져내셨습니다. 이때 구원해내신 유다 백성들이 바로 남은 자들인데, 이 남은 자들을 구원하실 때는 고레스를 통해 바벨론을 심판하시면서 구원해 내신 것입니다. 이 심판과 구원이 동시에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가장 선명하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자기 아들에게 심판을 쏟으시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십자가의 경우에는 원래 우리가 당했어야 하는 심판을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당하심으로 우리가 지옥의 형벌로부터 건짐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이 선포될 때도 역시 심판과 구원이 동시에 나타납니다. 요한복음 3장 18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복음이 선포될 때 그 복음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는 반면 믿지 않는 자는 그 불신 상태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심판과 구원의 최종적인 형태는 최후의 심판 때 나타나게 됩니다. 최후의 심판 때 의인은 영생을 위한 부활을 하게 되고 악인은 심판을 받기 위해 부활하게 됩니다. 하늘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바로 이 심판과 구원이 동시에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주님과 함께 심판하는 자리에 있게 되고 악한 세상은 하나님의 진노의 불에 심판당하게 되는 일이 동시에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스가랴는 자신이 본 마지막 환상에서 바로 이러한 심판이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스가랴서는 유다 백성들을 위로하기 위해, 즉 성도들을 위로하기 위한 목적으로 기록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 마지막 여덟 번째 환상에서 온 세상을 심판하는 군대를 보내심으로써 그의 백성들을 위로하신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은 세상에서 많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세상의 악함 때문에 핍박을 받고 그리고 자신들의 부패한 본성 때문에 많은 연단을 받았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유다 백성들은 조상들의 죄와 자기들의 죄와 바벨론의 폭력과 하나님의 크신 계획 때문에 정말로 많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그런 유다 백성들을 연단하는 기간이 끝나자 하나님은 악한 바벨론을 심판하심으로써 자기 백성들을 건져내셨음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스가랴가 본 환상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1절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산이더라. 스가랴가 산이 두 개가 서 있는 것을 보았는데 그 산은 구리로 된 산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산에서 병거 네 개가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병거는 당시 최고의 전쟁 무기였습니다. 그래서 병거라는 말도 되지만 전차라고 말하는 게 병거의 전쟁의 분위기를 더 잘 나타내겠지요. 이 병거는 각각 다른 종류의 말들이 끌고 있었습니다. 2절, 3절을 보시겠습니다. 첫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둘째 병거는 검은 말들이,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넷째 병거는 어룽지고 건장한 말들이 메었는지라. 여기 나오는 말들은 색깔로 구분을 하는데 첫째는 붉은 말, 둘째는 검은 말, 셋째는 하얀 말, 넷째는 얼룩덜룩한 말들이 각각 병거를 몰고 있었습니다. 이 말들의 색깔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어떤 생각을 하든지 간에 다 추측에 불과합니다. 대신에 이 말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를 보면 말들의 색깔이 무엇을 상징하는지에 대해서 그런대로 합리적인 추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스가랴가 자기를 안내하는 천사에게 이것들이 무엇입니까? 라고 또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천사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5절을 보시겠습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천사가 말하기를 이 병거들은 하늘의 네 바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방에서 부는 바람이겠지요. 하나님은 이 바람은 하나님의 생기의 역사를 의미할 수도 있지만 전차를 통한 전쟁의 그림이 처음부터 그려진 것을 보았을 때 이 바람은 심판의 바람을 말합니다. 태풍이 모든 것을 파괴하듯이 그 바람이 이른 곳을 파멸시키는 무시무시한 바람이 부는 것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바람 같은 말들은 저마다 가는 곳이 다릅니다. 6절, 7절 보시겠습니다.
검은 말은 북쪽 땅으로 나가고 흰 말은 그 뒤를 따르고 어룽진 말은 남쪽 땅으로 나가고 건장한 말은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고자 하니 그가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라 하매 곧 땅에 두루 다니더라. 잘 보시면 북쪽으로 나간 말들은 검은 말과 흰 말들입니다. 그리고 남쪽에는 얼룩덜룩한 말이 나가고 건장한 붉은 말은 땅에 두루 다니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오늘 본문 외에 성경에 네 마리 말이 나오는 곳이 또 있는데 스가랴 1장과 요한계시록 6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본문들에 나타나 있는 말들의 색깔이 완전히 일치하지는 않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대체로 심판의 맥락에서 말들이 나타나고 모두 전쟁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들의 색깔이 한두 가지 빼고는 대체로 일치하는데 특히 전쟁의 이미지를 강하게 보여주는 계시록 6장과 오늘 본문의 말들의 색깔이 거의 일치합니다. 검은색, 붉은색, 흰색 말들은 그대로 똑같고 본문에서 어룽진 말이라고 되어 있는 말이 계시록에서는 청황색 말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조금 다릅니다. 이게 실제로 다른 말인지는 알 수가 없지만 중요한 것은 이 말들은 전쟁을 위한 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대체로 검은색 말은 죽음을 상징하고 흰색 말은 전쟁에서의 승리를 상징하고 붉은색 말은 피 흘림을 동반한 심판을 상징하는 것으로 이해를 합니다. 재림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피 뿌린 옷을 입고 심판하러 내려오시는 모습을 계시록 19장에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고대로부터 군대의 붉은색은 적들의 죽음을 상징했기 때문에 이 붉은색 말은 그다지 어렵지 않게 죽음과 심판을 상징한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룽진 말은 그 모든 죽음과 심판과 승리가 혼재되어 있는 것으로 이해할 수도 있고, 계시록 6장에서 이 청황색 말은 시체를 상징한다고 보기 때문에 완전한 심판을 의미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 말들은 심판을 위한 바람들인데 스가랴서 본문에서는 이 말들이 어디로 가는지가 중요한 이슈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 말들은 크게 북쪽과 남쪽 크게 두 방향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북쪽은 언제나 바벨론을 말합니다. 그리고 남쪽은 애굽을 가리키겠지요. 서쪽은 바다고 동쪽은 사막이었기 때문에 아마도 언급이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북쪽과 남쪽을 제외한 나머지 이 잔챙이 국가들의 심판을 위해 땅을 두루 돌아다니는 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말들 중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한 말이 있다고 합니다. 8절을 보시겠습니다. 그가 내게 외쳐 말하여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하더라.
여기서 하나님은 북쪽으로 간 자들이 하나님의 영을 쉬게 했다고 말씀하십니다. 북쪽으로 나간 전차는 두 대였습니다. 먼저는 검은 말이 갔고 그 뒤를 따라 흰 말이 갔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바벨론의 죽음의 심판이 이르렀고 하나님이 보내신 군대가 승리를 얻었다는 것으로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말들은 아마도 천사들을 말할 텐데 이 천사들이 북쪽에 있는 바벨론을 심판하는 일을 수행하고 나자 하나님의 영이 쉼을 얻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8절은 이 일이 이미 이루어진 일인 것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하나님의 영을 쉬게 했습니다. 역사적으로 이 심판은 고레스 대왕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바벨론은 철저히 괴멸되어서 그 굉장하던 도시가 완전히 파괴가 되었습니다. 이 바벨론이 멸망당할 때 애굽도 심판을 당하게 되었고 유다의 심판을 보며 즐거워하던 주변 국가들 모두가 페르시아 제국의 발 아래 밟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중에서도 특히 이 바벨론에 대한 심판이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켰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죄에 대한 심판을 내리실 때까지 죄인과 죄악된 세상에 대한 진노를 마음에 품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이 마음에 진노를 품고 계시는 때는 하나님이 행복하지 못한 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인자하신 분이시지만 죄인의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언젠가 반드시 그 죄를 심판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에스겔서에서 특히 이런 하나님의 진노가 에스겔서에서 하나님의 진노가 이렇게 해결되어야만 하나님이 쉰다 하시는 표현이 많이 나타나 있는데 에스겔 16장 42절에서 하나님은 범죄한 이스라엘을 심판하신 뒤에 하나님의 진노가 그치게 된다 하는 말씀을 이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그리한즉 나는 내게 대한 분노가 그치며 내 질투가 내게서 떠나고 마음이 평안하여 다시는 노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심판하신즉 분노가 그치고 마음이 평안하여 다시는 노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악한 세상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하고 교회와 하나님을 대적한 세상에 대한 심판을 언젠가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의 백성들의 구원이 완성이 됩니다. 하나님의 영이 쉬게 되실 때 우리도 안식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 구원이 이미 시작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바벨론을 심판하심으로써 이루어졌습니다. 이 메시지를 듣는 유다 백성들은 그러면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음을 믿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삶을 담대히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심판과 구원은 십자가에서 이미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심판이 스가랴는 구리산에서 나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리는 성경에서 심판과 구원을 동시에 보여줄 때 자주 사용을 했습니다. 모세가 세운 놋뱀이 구리로 만들어진 것이었고, 그리고 제단도 구리로 만들었습니다. 놋으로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이 십자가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주는데, 이 십자가 없는 죄 용서는 없습니다. 십자가를 믿는 신자는 믿음으로 거듭난 즉시 죄 용서와 의롭다 하심을 받고 하나님 나라로 국적이 옮겨지게 됩니다. 죄인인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심판당하고 구원받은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우리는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냄을 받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지게 됩니다. 그 구원을 이미 우리가 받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 안에 이미 안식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그 하나님 안에서 이 안식을 누리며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된 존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모든 죄악을 심판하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십니다. 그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서 이미 시작된 줄로 믿고 마침내 하나님이 최후의 심판으로서 그 구원을 완성하실 것을 믿음으로 오늘도 그 나라의 시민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 전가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심판하심으로써 우리를 구원해 내셨음을 우리가 이 복음을 통해서 듣고 또 믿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악한 세상을 심판하심으로써 그 세상 가운데 신음하며 사는 우리를 구원해 내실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또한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날마다 죽이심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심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을 믿고 오늘도 담대히 주와 동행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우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해 주시고 교회당 건축을 위해서 또 여러 병중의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토요일 임직식 위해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